반갑습니다. 우리 동네 산악공원이 이렇게 변했습니다. 사 개월 동안 수리했거든요. 우리 집 앞입니다. 이게 정자도 멋진 게 있고요. 어우야, 이렇게 잘 해놨구나. 이 공원에 놀이터도 있어요. 놀이터에 운동기구가 김자세 엎어지면 코되는 자리 있습니다. 아, 놀이터 뭘 다 바꿨네, 이번에. 사 개월 동안 했거든요. 아직 그네는 못하게끔 해놨고 저 안에 또 정자도 있고 멋지나. 어이구야. 어머나, 돈 많이 들었다. 이렇게 어머니 새로 조성을 했습니다. 시범이래요, 시범. 봄 되면 여기 연산은 꽃이 피겠지. 예. 여기도 요렇게 요렇게 멋지게 해놨어요. 운동기구에다가 놀이터도 다 바꿨어요. 어머나, 봄 되면 막 김자선의 놀이터가 되겠습니다. 요거 한번 보세요. 여기 산악공원이라고 돼가 있거든요. 네, 산악공원이라 그것이 보이죠. 근데 여기 저 뒤 산이 문수사 가는 곳입니다. 요, 여기서 뒤로 올라가면 문수사 절이 나오거든요. 아이고 마야, 이렇게 잘 해놨네. 사 개월 동안 공사를 했습니다. 밤 되면 너무 멋있겠다. 운동기구도 이렇게 새로 넣었어요. 요거 아직까지 요렇게 팻말이 붙어있는데 정비 중이라고. 어머야, 저 안에도 사람 놀기 데가 있고. 웬일이야, 세월은 이렇게 좋은데. 여기 목련꽃 나무예요. 조금 있으면 목련꽃이 핍니다. 네. 조카가 지금 점심 산다고 나가는 길에 제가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